아, 오늘 그냥 다 뒤집어 버릴 거였어. 낚시 잡는 거야.
동영상이야.
아, 동영상? 낚시 잡는 거야. 낚시. <laughs> 우리 저녁에 먹을 거 구해야 해.
얼굴이 왜 이렇게 하얘?
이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심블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갯벌체험 함께해요.
아, 버스를 타고 저희는 잡으러 갑니다. 자, 빨리 타세요. 타세요.
자, 이제 조개를 잡으러 갑시다.
물고기 잡는 어린이들입니다.
맞네.
새우, 새우.
야, 이거 새우 아니야. 랍스타야.
열심히
몇 년 일하셨어요?
저요? 한 10년째예요.
10년째 이 정도면은 재능이 없으신 것 같은데.
서울로 가야 되나 봐요. 물이 차서 이제 다시.
오늘 저희 6명이 1시간 동안 캐낸 결과물입니다. 우와!
서해가 물때 맞춰서 들어와 있을 때 뭐.
수산물 직판장.
만 원?
만 원이 괜찮아. 이런 거 먹을만해. 근데 바로 먹어.
밥 뒤집은 다음에
에피 에피. 짠! 뭐야, 유진아 생일 축하해.
대박이다. 아, 비룡이 S야?
Yes, 뭐 이러잖아.
아.
짧고 굵은 1박 2일 여행이 끝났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날씨 좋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